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출국 이틀 전이에요. 지금까지 짐을 안 싸놓고 정리만 해놓다가 드디어 짐을 싸려고 지금 바닥에 다 깔아놨습니다. 일단 생각나는 것만 깔아놨고 이제 이것들을 정리를 하면서 필요한 걸 한 번 더 체크하고 혹시 추가로 필요한 게 있다면 내일 더 정리를 한 번 더 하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. 먼저 여권, 항공권, 신분증. 여권, 항공권, 신분증은 여기 파일에 지금 다 같이 들어있어요. 항공권, 그리고 혹시 몰라서 뽑아놓은, 뽑아놓은 이스타 승인 서류, 이스타 승인, 그리고 이거 유심 사놓은 것도 여기 들어있는데 가서 바꿔주려고 같이 넣어놨고요. 이 예방접종 증명서. 제가 알기로는 삼 차까지 맞으면은 그, 그 피씨알 검사를 받지 않아도 된대요. 그래서 피씨알 검사는 따로 받지 않았고 요걸로 이따가 어라이브캔까지 등록을 하고 챙겨줄 겁니다. 일단 이거 꺼내놓고 일단 이 많은 짐들을 정리하려면 옷부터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옷을 위아래 따로 챙기면 너무 많아질 것 같아서 원피스 위주로 다 꺼내왔어요. 거기가 지금 기온이 우리나라보다 십 도 정도 낮아요. 지금 약간 낮에는 반팔 입어도 될 정도로 덥잖아요. 근데 거기는 낮에도 약간 맨투맨 정도는 입어줘야 될 것 같은? 그래서 다 긴팔로 챙겼고요. 저는 또 추위를 많이 타서 긴팔을 챙기는 게 나을 것 같아서 긴팔들로 챙겼습니다. 일단 원피스들을 잘 정리를 해서 가방에 넣을 수 있도록 잘 적어볼게요. 이번에 산 한복 원피스예요.
짠! 원피스는 다섯 개예요. 이 나이키 주황색 티, 제 친구가 굉장히 싫어하는 티인데 저의 애착 티셔츠라 가져가겠습니다. 아마 이 브이로그를 보면 그 친구는 또 욕을 한마디 할지도 몰라요. 보고 있니? <laughs> 어, 무거워 벌써! 어떡하지? Oh my god! 잠옷도 두 세트 챙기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제가 요즘 가장 잘 들고 다니는 타이백 가방. 이게 가볍고 제가 좀 보부상이라서 넉넉한 가방을 좋아하는데 가볍고 넉넉하고 소재도 되게 특이하죠. 이게 비닐 같은데 볼 때는 되게 스웨이드 같은 느낌? 그래서 되게 좋아해요. 이것도 잘 접어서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 친구들이랑 부산 여행 갔다가 산 건데 그때는 브이로그 하기 전이라서 뭐 이거 구매하고 이런 거 기-, 기록은 없지만 제가 이거 부산에 먼저 내려가서 옷가게를 구경하다가 이게 딱 꽂혔는데 제가 모자를 제 돈을 주고서 이렇게 오프라인 매장에서 사본 적이 한 번도 없어서 이번에 이걸 사면서 모자의 가격을 알았어요. 근데 이 모자가 싼 편이라고 하더라고요. 근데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. 그래서 혼자 돌아다니다가 보고 계속 아른거려서 친구들이랑 다시 그 가게에 가서 이걸 샀습니다. <laughs> 친구들 말로는 싸게 산 거라고 하더라고요. 아, 속옷 양말 챙겼고 그리고 세탁망 있을 것 같긴 한데 그냥 속옷용 세탁망 하나 챙기고 옷용도 하나 챙기도록 할게요. 그리고 제가 가서 쓸 화장솜 하나 샀어요. 이거는 캐리어. 그리고 샤워타월. 거기 언니가 있어서 이런 거 다 있겠지만 같이 쓰면 싫어할 수도 있고 <laughs> 그리고 그, 거기서 사도 되는데 뭐 이렇게 싼 가격에 살기는 쉽지 않다고 해서 그냥 다이소에서 이천 원짜리 인견 샤워타월. 인견? 아, 그리고 이거는 변압기.
이렇게 되어 있어요. 여기 유에스에이 이렇게 꽂을 수 있고 여기 C타입 젠더도 있네요. 여기는 <laughs> 여러모로 유용할 것 같습니다. 신기하다. 이렇게 케이스가 있어서 보관하기 좋을 것 같아요. 이거는 전에 사뒀던 건데 한 번도 안 썼어요. 제가 사다 냈습니다. 기내에서 화장 지울 일이 있을 것 같아서. 그리고 인스타스. 얘 저 결혼할 때 동생한테 선물 받은 건데 잘 쓰고 있어요. 최근에 오십 장. 오십 장 더 백 장 챙겨갈게요. 그리고 이거는 보조 배터리. 이게 심지어 무선 충전도 돼요. 그리고 여기 이렇게 남은 퍼센테이지 또 나오고 좋죠. 꺼지지 않아? 자동 꺼. 그리고 여기 핸드폰 거치대. 이게 이번에 에버랜드 갔을 때 들고 갔었는데 엄청 유용하게 잘 썼어요. 제가 깜빡하고 이 유선을 안 가지고 갔는데 핸드폰 뒤에 딱 붙였는데 이게 붙였는데 얘가 충전이 되는 거예요. 여기 보이려나? 어, 마침 이렇게 어, 응. 충전이 됩니다. 필름 카메라! 지금 열두 장 정도 남았는데 필름 카메라도 쓸 거예요. 이거 목베개. 얘도 다이소에서 샀어요. 오천 원 주고. 메모리 폼이라서 진짜 말랑말랑하고 좋아요. 이거 추천합니다. 그리고 약! 제가 이거 신혼여행 갈 때 만들었던 건데 여기 안에 이렇게 지퍼백을 구멍을 뚫어서 넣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약을 보관하는 거예요. 보통 약 뒤에 써져 있으니까 이렇게 챙, 같이 박스는 빼고 알맹이만 이렇게 더 필요한 것들 챙겼어요. 이것도 캐리어에 넣어줄게요.
아, 그리고 제가 여행사 통해서 뉴욕이랑 워싱턴, 나이아가라 폭포, 그리고 퀘벡에서 영, 예, 여행을 할 건데 그때는 호텔에서 자야 되고 또 제가 사 인 일 실을 신청을 해서 수건이 넉넉하지 않은데 이제 다른 분들이랑 공유를 해야 될 상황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수건을 한 두 장 정도 챙기려고 해요. 그리고 어, 보통 짧게 여행 가는 것처럼 음, 여벌 옷을 넣을 가방, 이런 빈 파우치, 그리고 오일, 폼 클렌징, 그리고 샴푸, 린스, 바디워시 챙겼고요. 이거 아까 샤워타올 쓰고 버리면 될 것 같은 얇은 수건들로 세 개 정도 챙길게요. 그리고 혹시 모르니까 기내에서 쓰게 될 이어폰, 전자기기 챙길 파우치예요. 이게 조금 도톰해가지고 전자기기 나 선들 챙기기가 좋아요. 이렇게 밴드도 있고 안에. 이거 선글라스. 자, 그리고 내일 하루는 컬컴을 더 나가야 되는데 어차피 공부하러 갈 때 화장을 하지 않기 때문에 <laughs> 화장품을 싸보겠습니다. 화장품 상태 보이시나요? 여러분 지금 큰일 났어요. 무게를 쟀는데 이십사 킬로그램가 나와가지고 뭘 빼고 넣어야 될지 잘 모르겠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수진 언니 캐리어에 좀 이렇게 버스 좀 탈라 그랬는데 언니 동생분이 연락이 와가지고 저한테 오히려 자리 남는 거 있냐며 이렇게 연락이 왔어요. 얘기를 들어보니까 언니는 언니 캐리어에는 부피가 큰 게 많이 들어있어서 무게는 남는데 공간이 모자라는 상황이고, 저는 공간은 남는데 무게가 오버되는 상황이라서 내일 밤에 만나서 캐리어 두 개를 섞어가지고 무게를 <laughs> 맞춰볼 예정입니다. 지금 그래서 정리를 하다가 이 상태로 지금 멈췄어요. 너무 더웠네요. 일단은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내일 밤에 동생분이 퇴근하고 와야 돼서 내일 밤에 만날 거예요. 그래서 내일 밤에 만나서 캐리어를 다시 정리를 <laughs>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 다시 낄게요. 지금 어여쁜 동생이 와서 캐리어를 주고 갔어요. 요거 수화물 하나, 그리고 나머지랑 기내용 이렇게 정리를 해야 됩니다. 이제 제 짐을 정리를 해야 돼요.
어, 그렇게 하면 메뉴 주문이 안 들어요. 김치가
그러면은 얘네들을 짐을 챙겨보도록 할게요.
꽃등심은요.
이거는 따로 들어갈, 들고 갈 핸드백. 이거는 동생이 가지고 온 아마 음식인 것 같아요. 냉동 같은 거. 그리고 이 캐리어도 쌌습니다. 아, 이거 못 열겠어요. 자리가 아주 넉넉하죠. 캐나다. 이거 보고 조카가 가고 싶다는 데랑 체크해놨어요. 제가 가고 싶은 곳이랑.